어, 오늘은 시골 가면서 시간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또 저희 회원분들과 소통하려고 라이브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이브 한 가는 동안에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라이브 하고 시간 아껴서 또 이동간에 또 활용하고 그렇게 오늘 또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날씨가 삼십육 도. 미쳤다. 미쳤어, 미쳤어. 나 오늘 야외에서 작업해야 되는데. 와, 우리 일주일 만에 르네상스를 만나러 왔습니다. 야, 잘 버티고 있어요. 르네상스. 봐보세요. 텐션 보세요. 짱짱하죠? 짱짱해요. 아유, 텐션. 잘 버티고 있습니다. 팩도 빠진 데 없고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유, 좋아요. 여기 엄청 더워요. 죽을 것 같아요. 아우, 더워. 아, 오늘은 이 친구 후방카메라 달아줄 거예요. 아우, 근데 엄청 덥다. 우와, 등 뜨거. 후진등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했고요. 잘 막아가지고 이렇게 고정해서 이제 쭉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겁니다. 봉고 쓰리는요, 뒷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리벳 구멍이 있어요. 어, 여기는 시트 고정하는 거라 이거는 큰 의미 없으니까 여기 구멍을 좀 살짝 넓혔습니다. 넓혀서 이렇게 녹방지 스프레이를 아래 위로 다 이렇게 뿌려줬고요. 녹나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영상선을 가지고 들어와서 쭉 앞으로 갈 거예요. 왜 이게 농사 짓는 트럭이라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어? 이제 여기서 선이 들어와서 쭉 하고 요 밑으로 해서 쭉 해서 운전석까지 넘어갈 거예요. 여기는 이따가 실리콘 바를 거예요. 저기 뒤에서 이쪽으로 이제 선을 뺐고요. 여기로 쭉 타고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. 선 깔끔하지? 선 깔끔하게 이로 해서 이렇게, 그치, 선 싹 숨겼어.
하나도 안 보여요.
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실리콘. 그 다음에 순정 리벳 딱 꼽아주고요. 자, 이제 굳힌 상태에서 다시, 예, 순정으로 돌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마감 끝. 이거는 기아에서 잘못한 거예요. 기아에서. 지금 보시면 나사가 저렇게 녹슬어 가지고 안 빠져요. 다 완벽하게 와가지고 뜯었는데 지금 나사가 녹슬어 가지고 안 빠져요. 이거는 기아에서 잘못했다. 나사가 녹슬면 안 되지. 자동차인데. 아. 자, 뒤에서 타고 들어와서 이쪽으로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빠지질 않아 가지고 그래도 표시 거의 안 나죠? 그래서 지금 쭉 몰딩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갑니다. 아유, 밖은 엄청 더운데 그래도 안에 들어오니까 살만합니다. 아, 살만해요, 살만해요. 우리 애플 수박 잘 크고 있어요. 아, 얘는 너무 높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한번 해볼까요? 아, 자, 이렇게 해서 후진을 넣으면 뒤에 보이고, 자, 후진 넣으면 전환되고, 자, 이렇게 해서 시골 농사용 트럭에 후방 카메라를 <laughs> 달아보았습니다. 아, 진작 달아드릴걸. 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